<laughs> Ciao tutti. 저는 지금 베네치아로 가는 버스를 타고 유럽 최초의 게토 마을인 베네치아 게토 마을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람이 오늘 또 많이 부네요. 저는 지금 베네치아에 있는 산타루치아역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여행객분들이 이 산타루치아역에 내려서 하루 여행 일정을 시작하는 곳이지요. 산타루치아역에서 왼쪽으로 꺾어서 쭉 직진을 하시면 굴리에다리라고 여기 다리가 나와요. 여러분 여기 겁없는 갈매기 보세요. 사람들이 옆에 있어도 영상보다 훨씬 커요. 엄청 큰 갈매기가 도망도 안 가. 운하 사이에 빨간 텐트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어시장이 열려있는 게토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야, 갈매기 너 진짜 겁도 없다 너. 자, 이제 굴리의 다리에서 왼쪽으로 꺾어서 게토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가 보입니다. 저 오늘 이 이름을 알고 있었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나. 잘 모르지만 꼭 쥐치같이 생겼다. 장어도 있고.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매주 오전에는 이렇게 어시장이 열립니다. 이탈리아는 트라토리아라는 그런 바들이 많이 있어요. 이곳이 일반 또 레스토랑보다는 가격이 저렴해서 배낭객들이나 부담 없이 이렇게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는 그런 곳입니다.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 가볍게 요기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이렇게 폴페타라고 있는데 한국의 꼭 동그랑땡 같은 그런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요거는 모짜렐라 카로사라고 안에 모짜렐라가 좀 들어있어요. 튀김 음식입니다. 나중에 여행을 계획하신 분들은 트라토리아 추천드립니다. 트라토리아에서 바로 나오면 바로 꺾어서 작은 이런 골목 입구가 보여요. 자, 이제 게토 마을로 들어가는 작은 골목 입구입니다. 입구라 폰다멘타 데 까나레지오라고 이쪽 골목 안으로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세익스피어의 명작 베니스의 상인의 주 무대가 되었던 유대인의 거주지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법으로 강제되는 유대인 거주 제한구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예전에는 여기 유대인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2차 코로나 사태로 광장이 한산합니다.
지금 레스토랑들이 많이 닫혀있는 상태네요. 거의.
예쁜 고양이가 있어서 저도 한번 따라 들어가 봤습니다. 공방 안에는 주로 베네치아 게토를 테마로 한 다양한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미술화가 부부가 운영하는 또 다른 공방을 찾아왔습니다. 게토의 명물로 자리 잡은 라포 고양이들입니다. 모세 출애굽 당시 광야에서 내린 만나 맛은 어떨까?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난세를 겪어온 500년 동안 게토에서 살았던 그들의 문화와 전통의 역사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다시 나왔네요. 아까 처음 왔던 자리로. 꼭 가려고 그랬더니 사람이 너무 많네요. 지금쯤 점심시간이라 레스토랑에 이렇게 사람이 바글바글 해야 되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많이 아쉬워요. 빨리 코로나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차오. <laughs> 이제 우리 딸 학교에서 돌아오는 시간이 돼서 저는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뵐게요.